그리고 이래가지고 좋은 의미의 눈물로 생각하겠습니다. 예, 재밌게 보셨으면 주변 분들한테 입소문 좀 잘 좀 부탁드릴게요. 예, 이렇게 주일날 주말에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예.
예, 안녕하세요. 저는 재심에서 현우 역할을 맡은 강하늘입니다. 안녕하십니까? 네, 여러분, 일요일인데 진짜 저 끝까지 꽉꽉 채워주셨어요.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. 저는 일요일날 밖에 나가는 것도 참 싫어하는데 <laughs> 이렇게 2시간을 저희 영화에 투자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영화 보셨으니까 제가 왜 이 모자를 쓴지 알고 계시겠죠? 예, 제가 조금이나마 담고 싶은 마음에 <laughs> 쓰고 왔습니다. <laughs> 예, 여러분 영화 재밌게 보셨으면요, 나가시면서 인스타그램, 페이스북 키셔가지고요, 샵 누르고 재심짱 한 번 더 보고 싶다, 또 보면 더 좋을 영화 이렇게 써주시면 <laughs> 저희한테 큰 힘이 됩니다, 여러분. 예, 여러분 감사합니다. 꽉꽉꽉꽉꽉꽉꽉꽉 채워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예, 여러분 이제 욕을 하실 분이 한 분 남았죠. <laughs> 예, 욕을 해주세요. 네.
말로 하지 말로. 보지 마, 억울해. 억울하면 한 번 더 보러 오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백철기 한재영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이렇게 꽉꽉 채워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아, 일단 죄송합니다. <laughs> 이분들한테 입소문 좀 많이 내주세요. 아시죠? 감사합니다.
네, 제가 죽였습니다. 죄송합니다. <laughs> 종황 역할 맡은 민진웅입니다. 네, 너무너무 이렇게 다 찾아주셔서 감사해서 저희 재심의 즐거운 무대 인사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재심 재밌게 본 사람 소리 질러! 더 질러! I say 재, you say 심, 재, 재! 감사합니다. 아, 안 될 줄 알았어. 엄청 떨렸어. 아, 진짜 이렇게 찾아주신 많은 분들 때문에 저희 영화가 손익분기점도 넘고 심지어 180만을 돌파했습니다. 예. 네, 감사합니다. 이것도 박수가 안 나올 줄 알고 멘트를 준비해놨는데 <laughs> 박수를 쳐주셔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. 그 다음 멘트가 생각이 나지 않고 있습니다. <laughs> 네, 아니 저희가 그래서 저 간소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. 간단한 퀴즈를 내서 네 분 앞으로 모셔서 저희가 준비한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다른 관에서는 지금 관람 중이시니까 소리를 내지 않아 주셨으면 감사하고요. 질문 내면 센스 있게 손을 들어주시는 분을 제가